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찬양하시면서 아침 채플 함께 드리시도록 하겠습니다. 의지했던 모든 것 변해가고 억울한 마음이 커져가네. 부끄러움 없이 살고 싶은 마 주님 아시네. 모든 일을 선으로 이겨내고 제 유혹을 따르지 않네. 나를 구원하신 영원한 그 사랑, 크신 그은혜 날 붙드시네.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이끄심 보내. 중심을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 아멘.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이 아침을 시작합니다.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살피며 그 말씀으로 하루를 살아갈 때 매일매일 살아갈 지혜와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116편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르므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더라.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 나를 구원하셨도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에는 하나님의 존재와 능력을 믿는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런데 존재에 대한 믿음은 그 능력에 대한 믿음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 분이신지에 대한 존재에 대한 믿음은 그 하나님께서 얼마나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실 수 있는 능력에 대한 믿음이 동시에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9장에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에 관한 사건이 나오죠. 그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만 살짝 잡아도 12년 동안 고칠 수 없던 그 불치병을 치료받게 될 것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손을 뻗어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살짝 잡았는데 그 병이 정말 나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향해 뭐라 그러셨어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뒤에 이어 기록된 두 사람의 맹인 사건이 또 나옵니다. 이 두 사람의 맹인이 예수님을 향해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이렇게 소리를 질렀고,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그 맹인들이 주여 그러하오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 믿음대로 되라 라고 하시니까 정말 그대로 됐습니다. 마태복음 8장에는 백부장의 병들어 죽어가던 하인에 관한 사건이 나옵니다. 우리가 그 이야기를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백부장은 예수님께 병을 고쳐주시기를 간구했는데, 처음에는 백부장은 예수님이 직접 오셔서 안수해서 고쳐주시기를 바랬거든요. 그런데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아, 그럴 필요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니 믿음이 생긴 거죠. 직접 오셔서 안수하셔서 고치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말해요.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라고 말하죠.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라고 하시면서 감탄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정말 백부장이 그 종이 그 시로 나았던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은 한계가 없으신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믿음의 사이즈에 따라서 기적의 내용이 바뀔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이 작아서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도 하나님도 능력의 한계가 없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시편 116편 1절을 보실까요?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본 시편의 저자는 정확하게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내용상 이 다윗의 다른 시들과 유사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다윗을 저자로 보는 학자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구절에서 시인이 갖고 있는 확고한 믿음이 하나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의 음성과 간구를 들으신다라는 믿음입니다. 3년여 전에 우리 딸아이가 강아지 한 마리를 분양받아 와서 우리와 지금도 함께 살고 있는데, 이 강아지가 제 앞에서 얼마나 애교를 부리고 저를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안방 침대 옆에 훈련을 위한 작은 간식통 넣어두는 그 수납장이 하나 있는데, 저만 보면 그리로 달려가서 발톱으로 그 수납장 긁으면서 간식 달라고 막 신호를 보냅니다. 그런데 간식을 자주 주면 안 되니까 제가 가만히 있잖아요. 그러면 그 수납장을 계속 긁고 살짝 짖기도 하고 줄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 작고 귀여운 생명체의 요구를 거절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여러분, 2절 말씀 보실까요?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내 요구를 들어줄 것이라는 확신이 있으면 절대 포기하지 않는 거죠. 지금 당장 응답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기도하는데 어떤 변화도 없고 응답도 없는 것 같고 고통과 시련은 점점 더해지는 것 같다라고 생각될 때 많은 이들이 기도하기를 포기합니다. 그런데 포기하는 이유는요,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응답의 때는 내가 알 수 없지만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시고 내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신다. 그리고 내 기도를 반드시 응답하신다 라는 확신이 있다면 여러분 기도 포기하시겠습니까? 응답받을 때까지 구하고 또 기도하는 거예요. 3절과 4절을 보시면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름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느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시인이 기도하자마자 어떤 놀라운 변화가 있었던 건 아닙니다. 아니, 오히려 기도하고 있지만 죽음의 올가미가 점점 조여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환난과 슬픔에 깊이 빠져 있는 것 같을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시인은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느니 내 영혼을 건져소서라고 하면서 계속 기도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6절을 한번 보실까요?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 나를 구원하셨도다. 여러분, 이 구절에서 이 순진한 자라는 말의 히브리어는요, 페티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마음이 열려있는 자, 단순한 자, 무슨 말이든 믿는 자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인은 매우 큰 환난 가운데 있지만 순수하게 하나님을 믿고 나의 기도를 듣고 계신 하나님을 믿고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신 하나님을 믿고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그의 환난 속에서 결국은 구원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내 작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마십시오. 지금도 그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내 작은 신음소리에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반드시 응답하실 하나님을 여러분 믿으세요. 의심하는 자는 무엇이든 얻기를 기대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믿음대로 될 것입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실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하는데 여러 가지 두려움과 염려가 될 만한 상황들이 있지만, 그러나 내가 믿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내 기도를 응답하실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응답될 때까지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 역사하실 때까지 기도하고 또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 하나님 일하시는 것을 간증하는 믿음의 간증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나를 붙잡아 주시고 함께 하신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뒤편에 나오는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요. 짧게라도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우리 굿모닝 채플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 여러분은 어떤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은 한계가 없습니다. 내 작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마십시오. 지금도 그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내 작은 신음소리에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 작은 믿음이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고 있는 것은 없습니까?